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점영삼일삼 십이 권혁 한화이글스를 떠난 권혁이 두산 베어스 유니폼을 입는다. 두산은 삼 일 권혁을 연봉 이억 원에 영입했다고 발표했다. 두산은 자유계약 에프에이 신분인 권혁이 불펜에 큰 힘을 불어넣을 수 있다고 판단했다. 며 일 엠 구이 위 큰 키를 활용한 직구나 예리한 변화구, 풍부한 경험, 두둑한 배짱 등 장점이 많은 투수라는 데에 견이 모였다. 고영입 배경을 설명했다. 권혁은 두산이라는 좋은 팀에 서 뛸 수 있게 되어 영광이라며 선후배들과 합심해 올 시즌 우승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겠다. 고다짐했다. 권혁은 지난달 말 한화와 연봉 협상을 마무리 짓지 못한 채 방출을 요청했다. 한화는 권혁과 면담 끝에 결국 일 일 방출을 공식 발표했다. 박상경 기자 피피에이알케이 골뱅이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에이치오 에스유엔 닷컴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오십칠 퍼센트 할인 팔십사 영 공공 원 판매 김학래 백억 달성 재산은 아내 명의 약에 취한 환자 성폭행한 가짜의사 며느리 수영복 자태 목격한 시아버지 두 얼굴의 괴물 남편 딸이 유혹했다. 카피라이츠 스포 츠조선 무단전재미죄 배포.